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10월이 시작됐습니다. Uptober라는 말처럼 암호화폐 시장이 강세장을 준비하는 달인데요. 오늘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XRP까지 동시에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XRP는 4,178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3% 가까운 강한 반등이 나오면서 고가는 4,195원까지 치솟았습니다. 거래량도 9,600개를 넘어서며 뚜렷하게 살아나는 모습인데요. 기술적으로는 4,100원 지지를 확인한 뒤 이제 위쪽 4,345원과 4,855원까지 목표 구간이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RSI는 53선까지 올라와 매수세 회복의 초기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MACD도 이제 막 시그널선을 향해 상향 돌파를 시도하고 있죠. 아직 확정적인 골든 크로스는 아니지만 흐름 자체는 매수 에너지가 살아나는 전환 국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XRP는 단순 반등이 아니라 새로운 파동 초입에 서 있다는 거죠. 뉴스를 보셔도 같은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11만 6천 달러를 돌파하며 기관 매수세가 들어왔고, 이더리움은 4,300달러 선에서 안정을 잡으면서 4,500달러 돌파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XRP 이제 3달러 돌파 여부가 가장 큰 관건으로 떠올랐습니다. 기술적으로는 2.83달러, 2.61달러 지지선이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고, 돌파 구간은 3.18달러, 그리고 3.65달러 여기만 넘어선다면 단기 급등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실제로 고래들의 매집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단 3일 만에 3억 달러 상당의 XRP가 축적되면서 시장 신뢰가 커졌고, 유명 트레이더 고드는 이번 랠리는 빠르고 공격적으로 전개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분석가들은 이번 패턴을 역대급 압축 패턴이라고 부르며 돌파 시 최소 8달러에서 최대 33달러까지 열릴 수 있다고 전망했죠. 지금의 좁은 횡보 구간이 오히려 폭발 직전에 압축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시장이 분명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Uptober가 시작되자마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동시에 불이 켜졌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죠. 감으로 대응하는 사람은 놓치지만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은 이번 반등을 평생 한 번 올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10월 반등 제가 끝까지 함께하며 반드시 큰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처음 시작하실 때 차트 하나 보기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기초부터 실전, 거시경제까지 한 번에 정리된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차트 기초, RSI, MACD 같은 보조지표, 엘리어트 파동 같은 심화, 그리고 CPI, 금리 같은 거시경제 지표까지 실전 투자에 꼭 필요한 내용만 압축돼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자료집을 받아보고 투자 기준이 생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흔들리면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제대로 된 무기를 쥐셔야 합니다. 받아보시면 여러분도 확실히 달라지실 겁니다. 영상 왼쪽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모바일과 PC 버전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바로 연결이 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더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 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더 이상 비트코인, 이더리움에만 머무르지 않고 XRP와 솔라나로 눈을 돌리고 있다는 건데요. 세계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 CME에 따르면 최근 XRP와 솔라나 선물 시장에서 기관들의 참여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솔라나는 미결제 약정이 불과 5개월 만에 10억 달러, 한화로 약 1조 3천억 원을 돌파했죠. 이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초창기 성장세를 뛰어넘는 폭발적인 증가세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세 변화가 아닙니다. 탈 비트코인 현상, 즉 기관들의 포트폴리오 다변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신호입니다. XRP는 국제송금 기술력, 솔라나는 높은 거래 속도와 낮은 수수료라는 확실한 강점을 바탕으로 이제는 글로벌 기관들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이 흐름은 시장의 안정성과 신뢰도를 끌어올리고 알트코인 시장 전체 성장까지 견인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리플은 기업 자산으로 이제 인정받는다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미국 금융서비스 기업 릴라이언스 글로벌이 회사 자산으로 직접 XRP를 매입했다고 발표한 겁니다.
이 회사는 이미 비트코인, 이더리움, 카르다노를 보유하고 있는데 네 번째 자산으로 XRP를 선택한 거예요. 단순 투자 차원이 아니라 디지털 자산 재무 전략의 일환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제 전통금융 기업들이 암호화폐를 투기 대상이 아니라 실제 재무 전략의 핵심 자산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XRP는 송금 시간이 단 3초에서 5초, 수수료는 1센트도 안 되는 효율성을 갖췄습니다. 게다가 초당 1,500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으며 에너지 소비도 현저히 적어 친환경적이죠. 릴라이언스 글로벌이 XRP를 선택한 것, 바로 이 효율성과 실용성 때문입니다. 결국 XRP는 단순 알트코인이 아니라 기업들이 실제로 자산에 포함시키는 브릿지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똑같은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XRP의 장기적인 가치는 투기가 아닌 실질적인 사용 사례에서 나온다. 이 말은 단순히 기대감으로 가격이 오르내리는 자산이 아니라 실제 금융 문제를 해결하는 자산만이 살아남는다는 걸 강조한 겁니다. 기존 금융 시스템은 여전히 국경 간 송금, 결제 속도, 비용 문제를 안고 있죠. XRP는 이런 비효율을 해소하고 글로벌 은행과 결제 네트워크가 이미 선택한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갈링하우스는 XRP가 투기 자산이 아니라 기관과 금융권이 선택한 자산이라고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준 거예요. 여러분, 이제 시장의 시선은 단 하나, 바로 SEC의 ETF 결정에 쏠려 있습니다. 리플이 법적 불확실성을 털어낸 이후 첫 번째 대형 이벤트가 바로 이거예요. 시장조사업체와 애널리스트들은 승인 확률을 95%로 보고 있습니다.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이제는 결과만 남았다는 분위기죠. 특히 시스틴 리서치는 만약 기관 자금 유입이 본격화된다면 XRP가 37달러에서 최대 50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ETF가 승인되면 유동성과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확대되고 기관들의 대규모 주문이 스프레드를 줄이며 시장 안정성까지 강화할 수 있습니다. 즉 제도권 자금이 들어올 준비가 끝난다는 뜻이에요. 물론 일부는 너무 낙관적인 거 아니냐며 경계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ETF 승인 이후 단기 가열과 변동성 확대가 나올 수 있다는 점이죠. 하지만 분명한 건 이번 10월 SEC 결정이 XRP의 궤적을 완전히 바꿀 분수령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냉정한 준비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승인이든 혹은 예상 밖의 연기든 결과는 단기에 엄청난 변동성을 가져올 거예요. 그 속에서 기회를 잡을지 흔들릴지는 준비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리에서는 감으로 대응하면 반드시 흔들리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전략적으로 준비하면 이번 자리는 평생 한 번 올 수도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죠. 저는 이번 기회를 단순 반등이 아니라 큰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끝까지 전략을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 버전, 모바일과 PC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저희 쪽 링크로 연결이 되십니다. 그러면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요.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XRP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코인 처음 시작하실 때 차트 하나 보시기도 어렵죠? RSI, MACD, 지지선 이런 말이 나오면 머리가 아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기초부터 실전, 거시경제까지 한 번에 정리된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엔 기본 개념부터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 적용, 그리고 CPI, PPI 같은 주요 경제지표까지 전부 들어있습니다. 그냥 인터넷에 흩어져 있는 정보를 긁어온 게 아니라 실제 투자할 때 꼭 필요한 부분만 압축해서 정리해놨어요. 기본편에서는 차트, 기초, 지지 저항 같은 필수 개념들을 배우고 보조지표편에서는 RSI, MACD, 볼린저 밴드까지 한 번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또 심화편에서는 엘리어트 파동, 일목균형표처럼 혼자 공부하기 어려운 파트도 쉽게 풀려 있습니다. 거기에 실전편에서는 김치 프리미엄, 자금순환 랠리 같은 실제 시장에서 써먹는 내용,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거시경제편인데요. CPI, 금리 같은 지표까지 담겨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걸 하나하나 검색해서 공부했는데 진짜 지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필요한 내용들만 모아놓은 자료집이 있으니까 기준도 생기고 제 판단도 흔들리지 않게 됐습니다. 중요한 건 이게 단순한 책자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냥 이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실전 투자에 연결할 수 있는 무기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처럼 뉴스 쏟아지고 시장 요동칠 때 자료집 하나만 제대로 있어도 혼자 흔들리면서 대응하는 것과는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꼭 받아보셨으면 합니다.